건국 대통령 이승만 이야기 두 번째 편입니다. 한성 감옥에서 이승만은 본인의 운명이 바뀌고 훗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는 중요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한성 감옥의 이승만 세 가지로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첫째는 독서와 집필로 훗날 세계적인 리더로 성장하는 준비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한성 감옥에서 맨날 두들겨 맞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사형에서 종신형으로 감형되면서 또 훗날은 징역 십 년이 되면서 감옥에서 이승만에게 자유로운 시간이 주어집니다. 또 이승만의 인격에 감화받은 그 감옥 관리들이 이승만에게는 여러 가지 특혜를 베풀어 주기도 합니다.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을 이승만이 책을 읽고 글을 쓰게 됩니다. 감옥 밖에 있는 서양 선교사님들에게 온갖 좋은 책을 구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서양 선교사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조선을 복음화하려면 이승만을 복음화시키면 된다. 이승만이 한성 감옥 가기 전에도 그게 서양 선교사들의 공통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승만이 워낙 뛰어난 인재에다가 애국자였습니다. 저 애국자가 기독교 신앙에 접하게 되면, 기독교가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되면 자기 국민들을 다 기독교화 시킬 것이다. 이런 희망을 갖고 있던 차에 이승만이 감옥에서 기독교인이 되었으니 선교사들에게는 하늘이 내린 기회였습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기독교 각 방면에 세계적인 석학들이 쓴 책을 감옥에 있는 이승만에게 넣어주게 됩니다. 우리나라 국사편찬위원장 지내신 유영익 박사님의 논문을 보면 그 서양 선교사들이 넣어준 책으로 만들어진 한성감옥 도서관이 그 당시 조선 팔도의 그 어느 곳에 있는 도서관보다 심지어 왕실 도서관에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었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감옥에다가 이승만을 위해서 제일 좋은 도서관을 아예 하나 만들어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끊임없이 책을 읽고 연구를 합니다. 훗날 대한민국 건국을 이루고 번영의 초석을 놓은 그 이승만의 실력이 놀랍게 축적되었던 것이죠. 동시에 감옥에서 글을 씁니다. 글을 써가지고요, 옛날 종이, 화선지 같은 데 글을 쓰지 않습니까? 글을 쓴 다음에 그 종이, 종이를 돌돌돌돌돌돌 말아요. 그럼 이게 새끼줄 꼰 것처럼 됩니다. 그 새끼줄을 이렇게 말면은, 새끼줄을 접으면은 손바닥 안에 딱 들어가게 됩니다. 감옥에서 원고를 써서 그걸 새끼처럼 말아서 접어서 손바닥 안에 넣은 다음에 신문사 관계자가 면회로 오면은 비밀리에 이 손에 든 새끼줄을 전해줍니다. 그럼 신문사 관계자가 그 새끼줄을 가져다가 도로 펴요. 그럼 글자를 읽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신문에 싣게 됩니다. 감옥에서 글 쓰고 신문에 투고하는 것은 금지된 사항이었지만 이런 첩보 영화 같은 작전을 통해 감옥에서 쓴 이승만의 논설이 감옥 밖에 신문에 실리게 되고 수많은 국민들에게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감옥에서 수백 편의 글을 써요. 그 글을 읽어보면 지금 현재 이천십칠 년 우리 국민들이 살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모습이 감옥에 있던 청년 죄수 이승만의 글 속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분의 꿈과 비전이 현실로 성취되었다는 증거죠. 자, 감옥에서 쓴 논설의 몇 편 제목을 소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젠 천하 근본이 농사가 아니라 상업이다. 우리나라 오천 년 농사 지었던 나라입니다. 농자 천하지대본냐? 농사가 온 천하의 근본이라고 철석같이 믿었어요. 이제 그 시대는 지나가고 상업하는 나라. 이승만이 말한 상업은요, 요즘 말로 하면 무역입니다. 오대양 육대주를 누비며 수출해서 무역해서 먹고 사는 통상국가가 되어야 한다. 이런 글입니다. 어떻게 무역국가를 세울 수 있느냐? 자세히 썼어요. 무역을 하려면 큰 배를 만들어야 된다. 또 무역을 위해서 물건을 실으려면 넓은 도로, 고속도로를 뚫어야 한다. 배를 만들고 고속도로를 뚫는 것. 우리 한국 근대화가 그 과정을 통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경부고속도로 뚫고 박정희 대통령이 수출 입국을 주장했습니다. 우리 한국이 걸었던 길이요, 감옥에서 쓴 청년 죄수 이승만의 글 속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나라 구제는 교육으로. 조선시대 양반, 남자만 교육받았습니다. 남자, 여자, 양반, 상놈 할 거 없이 전 국민을 교육시켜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시대에 따라 법률도 바뀌어야 근대적 개혁을 주장한 글이고요. 러시아의 남하 경고와 신학문 권장론. 이때부터 이승만은 감옥에서 러시아에 대해서 철저하게 연구를 합니다. 저 러시아 제국의 특징은 남하에서 따뜻한 남쪽 항구를 차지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러시아를 경계해야 된다. 한성 감옥에서 갖게 된 러시아에 대한 경계심이 훗날 그 러시아가 소련이 되지 않습니까? 공산주의 종주국 소련에 대한 저항으로 이어지죠.
자, 감옥에서 수백 편의 글을 썼는데 나중에 그 글들을 모으고 내용을 덧붙여서 독립정신이라는 불후의 명저를 낳게 됩니다. 그 독립정신에 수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마지막에 독립정신 실천 육 대 강령이 있습니다. 육 대 강령이 감옥에서 쓴 이승만의 수백 편 논문의 주제를 요약한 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우리는 세계에 개방하고 통상해야 한다. 둘째, 새로운 문물을 자신과 집안과 나라를 보존하는 근본으로 삼아야 한다. 요즘은 이게 당연한 생각이지만 그 시절의 획기적인 생각입니다. 쇄국 정책 아니고 개혁 개방해야 된다. 또 나라의 근본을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것을 배척하면 그 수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여서 끊임없이 발전을 해야, 그래야 우리 전통의 것, 나라의 근본도 지킬 수 있다. 혁명적인 발상이죠. 셋째, 외교가 나라를 유지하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넷째, 나라의 주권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다섯째, 도덕적 의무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 여섯째, 자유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 이승만이 감옥에서 쓴 글 가운데 특이한 게 세계 유명 인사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감옥에 갇힌 죄수가 그것도 언제 풀려날 길이 주어질지 막막한 종신형 무기징역 받았던 죄수가요, 전 세계 리더들의 프로필을 연구해서 감옥에서 씁니다. 일본의 주요 정치가들 이름이 거기 다 나와요. 일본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일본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미리 연구를 했던 거죠. 나중에 감옥에서 나와서 이승만이 직접 만나게 되는 미국의 헤이 국무장관 태프트 같은 거물 정치가들에 대해서도 감옥에 미리 연구를 합니다. 심지어 흥미로운 점은 저 남미에 있는 니카라과, 베네수엘라, 그 당시 조선 사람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니카라과, 그게 무슨 나라인지 짐승인지 아마 몰랐을 겁니다. 니카라과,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의 특성, 그 나라 지도자들까지 꼼꼼히 기록을 합니다. 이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참 허황되고 쓸모없는 행위죠. 감옥 갇힌 죄수가 언제 감옥에서 나갈지 알 수도 없는데요. 아, 조선의 밑바닥 역적이 뭐하러 세계 지도자들을 연구합니까? 니카라과, 베네수엘라까지 알아야 될 아무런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기나긴 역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승만이 감옥에서 나와서요, 감옥에서 연구한 그 유명 인사들을 직접 만납니다.
얼마나 외교를 잘하셨는지요. 초대 주한 미국 대사였던 존 무초 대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 한국의 president 닥터 승만 리, 이승만 박사는 국제 정세를 가장 고차원에서 이해한 탁월한 전략가였다. 이승만이 미국 역사 세계 정세를 이야기하면은 얼마나 기가 막힌지 정신을 잃어가며 혼이 정신을 잃어가며 그 이야기에 몰두했다. 미국 대사를 감동시켰던 그 식견, 외교적인 안목, 그게 어디서 나왔을까요? 아무런 미래가 보이지 않던 밑바닥 한성 감옥 시절입니다. 그때 이승만이 이십 대였어요. 고민하는, 고뇌하는 이 땅의 청춘들에게 청년 이승만이 던지는 메시지는 이토록 강렬합니다. 첫째, 독서와 집필을 통해서 리더가, 리더가 될 준비를 했고요. 둘째는 기독교 선교와 기독교 입국론을 준비합니다. 천구백이 년 가을에 콜레라가 조선을 강타하죠. 감옥 바깥에 조선 팔도에 이만 삼천 명이 죽어갑니다. 그때 약도 없고 병원도 없었기 때문에요. 전염병이 한번 돌면 떼죽음을 당했어요. 감옥 밖에도 약이 없어서 죽어가니 이 역적놈 죄수 모아, 모아놓은 한성 감옥 환자들 돌볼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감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요. 그 콜레라가 한창 극성을 벌이던 천구백이 년 구월 십이일 특종 기자 출신 이승만이 기자다운 정신을 발휘해서 감옥에서 기사를 하나 씁니다. 아홉 줄인데요. 원본 기록을 보면 잉크의 밀도가 다릅니다. 펜에다가 잉크를 딱 찍어갖고 한 번에 아홉 줄을 쫙 쓰면은 잉크의 묽고 흐린 정도가 진한 정도가 일정하겠죠. 근데 한 줄 한 줄이 달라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한 줄 쓰고 한참 있다가 또 잉크 찍어갖고 한 줄 쓰고 아홉 줄을 아홉 번에 걸쳐서 기록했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짤막한 기록이에요. 죄수 일 명, 화폐 위조범. 요거 한 줄. 그 다음 여자 죄수 일 명, 두 살짜리 딸을 남기고 갔다. 남기고 갔다는 얘기인 거 보니까 죽었다는 소리인 것 같죠? 두 명이 한꺼번에, 한 명은 죄수이고 다른 이는 죄수가 아님. 여자 죄수 일 명, 죄수 삼 명, 이 오전이 지났어요. 하루아침 모두 십 명, 콜레라로 죽음. 그 이승만이 같이 있던 깜빵 안에 콜레라 걸려서 죽어가는 죄수들의 모습, 한 명 죽을 때마다 사망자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 오후에도 계속돼요. 죄수 일 명 종신형, 열여섯 살 먹은 소년, 저녁 여덟 시에 죽음.
세 명 중 두 명은 죄수이고 한 명은 사형 선고를 받은 자, 모두 아홉 시 사십오 분경 모두 십오 명이 죽음, 죄수 일 명 위조범, 십육 번째 죽은 자, 마지막 줄 죄수 일 명 소년. 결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십칠 명. 이승만이 보는 앞에서 그날 하루에 천팔백, 아, 천구백이 년 구월 십일 하루에만 무려 열일곱 명이 콜레라로 쓰러져서 죽습니다. 콜레라에 걸리면요, 여러 특징이 있습니다. 근육경련, 고열, 구토, 설사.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콜레라가 들어오지 않아도 한성 감옥은 생지옥이라고 불리는 끔찍한 환경이었어요. 죄수 일 인당 차지하는 면적이 영 점 이삼 평, 그 좁은 깜방이에요. 죄수들이 어깨와 어깨를 맞대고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옆에 죄수가 딱 살을 대고 있는데요. 근육경련, 부들부들부들 떨어요. 고열, 아, 그 환자의 열기를 느껴야 됩니다. 구토, 아, 이거 참 상상하기도 좀 끔찍하죠. 구토라고 설사, 이거 엉덩이가 바닥이 축축해져요. 그럼 간수들이 하는 일은 뭐냐? 죄수가 병 걸려서 이렇게 늘어져 있으면요, 간수가 와서 늘어진 죄수의 발바닥을 발로 찹니다. 그럼 죄수가 살아있으면 으악 그러고 깨내겠죠. 어, 저놈 살아있구나. 그러고 그냥 가요. 뭐 살아있다 그래도 약을 줄 수 있습니까? 병원에 보낼 수 있습니까? 감옥 밖에도 병원이 없는데 누가 죄수를 챙기겠어요? 발로 차서 으악 그러면 그냥 가요. 발로 찼는데 그냥 누워있으면 그 시체를 끌어다가 태워버립니다. 하루에 한 번씩 죄수가, 아, 간수들이 순찰을 돌았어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가수가, 간수가 한 시에 순찰을 돌았는데요. 순찰 돌고 나서 조금 있다가 두 시에 내 옆에 있는 죄수가 죽었어요. 그럼 어떡하죠? 그 다음날 다시 간수가 찾아올 때까지 스물세 시간 동안 죽은 시체랑 섞여 있어야 됩니다. 이 죽은 사람 몸에서 분비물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구토에, 설사에, 고열에, 그 시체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에 악취와 끔찍함이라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겠죠. 이승만이 갇혀 있었던 그 깜방에서 제일 많은 날 하루에 열일곱 명, 다 합쳐서 대략 육십여 명이 죽습니다. 그 가운데 감옥 전체에서, 그 감, 감방 전체에서 거의 이승만 혼자서 끝까지 견디고 살아남게 됩니다. 지옥과도 같은 한철의 기록을 그 이듬해 천구백삼 년 오월에 이승만이 글로 기록을 합니다. 신학월보라는 잡지에 실리게 되죠. 이렇게 썼어요. 작년 가을에 괴질, 콜레라가 옥중에 먼저 들어와 사, 오일 동안에 육십여 명을 눈앞에서 끌어내릴세. 육십여 명 죽었다는 거예요. 사, 오일 만에. 심할 때는 하루 열일곱 목숨이 앞에서 쓰러질 때 죽는 자와 호흡을 상통하며 산 사람 죽은 사람 섞여 있으니까 호흡이 막 그냥 상통됩니다. 그 수족과 몸을 만져 시신과 함께 섞여 지냈으나 홀로 무사히 넘기고, 야, 그 끔찍한 상황에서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대단한 일이죠. 이렇게 썼어요. 이런 기회를 당하여 그 막 죄수가 죽어나갈 때 그 기회에 무슨 일을 했을까요? 복음 말씀을 가르침에 기쁨을 이기지 못함이라. 이승만이 구토하고 설사하는 죄수들을 다 받아줍니다. 등 두드려주고 위로하면서 기독교 전도를 해요. 성경 말씀으로 그 사람들에게 용기를 줍니다. 아, 그렇게 죽어가는 환자들 틈에 섞여서 때로는 시체 틈바구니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돌봐주고 열심히 성경을 가르쳤더니요, 오히려 마음속에 기쁨이 솟구쳤다는 겁니다. 이런 기회를 당하여 복음 말씀을 가르침에 기쁨을 이기지 못함이라. 이승만이 감옥에서 쓴 수백 편의 글 가운데 백미라고 표현할 수 있는 아주 명 뛰어난 글입니다. 이승만이 그 죽어가는 죄수들을 열심히 돌봐주는 모습을 보고 감옥의 간수, 부서장 이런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갖고 이승만의 전도를 받아, 죄수의 전도를 받아 간수들이 개종하는 그런 일도 일어납니다. 이때 한성 감옥에서 이승만이 사십여 명 전도를, 정도를 전도합니다. 이게 그 당시 조선의 신기록입니다. 조선 땅에 와 있던 어느 선교사도요, 이승만만큼 많은 사람을 개종시킨 기록이 그 전까지는 없었어요. 이 이승만에 의해 기독교로 개종한 사십 명이 훗날 독립운동의 지도자가 되고 개화의 선구자가 되고 대한민국 건국의 초석을 놓는 주역들로 활동하게 됩니다. 자, 첫째는 리더로 준비를 했고, 둘째는 기독교 선교, 또 기독교 입국론, 기독교로 나라 세워야 한다는 이론을 정립했습니다. 셋째는 감옥에서 복당 동지들을 만납니다. 훗날 이승만의 인생 역정을 보면 결정적인 순간마다 그에게 도움이 되었던 친구들, 지인들이 있었습니다. 감옥 생활을 마치고 미국 유학을 갈 때는 이중진이라는 사람이 여비를 대줍니다. 미국에서 독립운동하다가 독립운동의 본거지를 하와이로 옮길 때 박용만이라는 친구가 함께하게 됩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났을 때 이상재 선생께서 한성 임시정부 집정관 총재로 이승만을 추대해요. 그 이상재 선생의 노력에 의해서 나중에는 여러 임시정부와 통합된 상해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국에 갈 때, 또 미국에서 하와이로 옮길 때, 상해 임시정부 대통령으로 취임할 때 도움이 되었던 분들, 이중진, 박용만, 이상재 세 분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성 감옥 동기동창생입니다. 이중진은 한성 감옥의 간수였던 분. 그분이 여비를 대줘갖고 미국 가게 해줘요. 그러니 한성 감옥에서 만난 인맥이 이승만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 사람 말고도요, 무려 사십 명입니다. 이 사십 명에 대한 책이 종류로만 따지면 수백 종, 수천 종이 나와 있어요. 이때 이승만이 전도했던 한성 감옥에서 만나서 함께 기독교인이 됐던 이 사십 명이요, 우리 민족의 독립운동의 역사, 건국의 역사를 바꾸어 놓게 됩니다. 아니, 감옥 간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지도자가 됐을까요? 일반 감옥 생각하면 살인, 도둑질, 사기 이런 범죄 지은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 근데 한성 감옥은 좀 특수했어요. 조선이 멸망할 때였기 때문에 그 당시 조선 사회의 지도층 인사들은 친일파, 친청파, 친러파, 조선을 차지하려는 외세에 의해서 매수된 자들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조선이 어떻게 멸망합니까? 한일 전쟁 한판 싸웠다가 망한 게 아닙니다. 한일 합방, 이 나라 지도자들이 도장 찍어서 나라를 통째로 일본에 넘겨줬습니다. 그게 망국의 쓸쓸한 풍경이죠. 그렇게 나라 망할 때 외세가 개입해서 매국노들이 판을 칠 때 조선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투쟁했던 애국자들은 정치범이 되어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승만도 대표적인 경우죠. 이승만이 무슨 살인을 했나요? 도둑질을 했나요? 나라 지키려고 혁명하다가 정치범 돼서 감옥에 갇힌 것이죠. 이승만처럼 나라 살리려고 애썼던 조선 최고의 애국자, 인재들이 정치범이 되어서 갇혀있던 특별 감옥이 한성 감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이 한성 감옥에서 만난 사십 명의 동지들은 조선 최고의 인물들이었습니다. 그 사십 명 얘기 다 하려면 몇 년이 걸립니다. 그냥 어, 이름이 많이 알려지신 분들 몇 분 간략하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성 감옥 출신, 뭐 제가 계속 강의하는 훗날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 있고요.
이승만을 배재학당으로 이끌었던 신흥우, 한국의 톨스토이라고 불렸던 위대한 교육자 월남 이상재 선생, 뭐 이분에 대한 수많은 일화가 있고 전 조선인의 존경을 받았던 별명이 조선의 거인이었던 분입니다. 조선 유교 선비 최고 명의였던 대제학 출신 이원긍 대감도 있었고요. 나중에 물산장려운동이란 거 벌어지죠. 독립운동으로. 이 물산장려회 이사장을 지냈던 유성준 선생, 임시정부 주석으로 활약하신 서고 이동녕 선생, 제국신문 사장, 삼일운동 당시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 한 분이셨던 이종일 선생, 그 유명한 해금 일사 사건, 이준 열사, 우리 문학계의 획을 그으신 분입니다. 신소설 금수회의록의 저자 안국선 선생, 협성회 간부, 또 배재학당, 언론활동에 이승만과 함께 참여했던 양희종 선생, 시베리아 만주에서 무장 독립운동 벌였던 정승만 선생, 미국과 하와이에서 무장투쟁 벌였던 박용만 선생, 경무국장 출신으로 동경 와이엠씨에이 창설하신 김정식 선생, 뭐 이런 분들이 사십 명입니다. 이런 기라성 같은 인재들이요, 감옥에서 만나가지고 같은 신앙을 갖게 되고 같은 애국심을 가지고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자 똘똘 뭉치게 됩니다. 그러니 한성 감옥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비참이고 비극이고 처참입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서 세계적인 석학이 될 준비를 했어요. 또 그 감옥에서 아주 헌신적인 모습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감화시켰습니다. 그 감옥에서 이승만과 일생을 같이 한 독립운동과 건국의 그 역사적인 사건에 목숨을 걸고 몸을 바쳐서 함께 투쟁했던 위대한 애국 동지들을 만났어요. 아, 이렇게 감옥에서 경험했던 일들을 하나하나 따져보니까 이 감옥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승만과 이승만뿐만 아니고요, 감옥에서 만났던 사십 명이요, 한성 감옥을 복당, 축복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그 한성 감옥 출신들이 나중에 다시 만나요. 그 감옥 출신들이 만나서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그 사진에다가 이승만 박사께서 친필로 사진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복당 동지 재회 기념. 이 복당에서 그 축복의 집에서 만났던 동지들이 다시 만난 기념사진이라는 뜻이죠. 가장 밑바닥에서, 가장 절망적인 곳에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희망을 노래하고 희망을 찾았던 이승만과 한성 감옥의 동지들은 우리 후손들에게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분명한 길을 밝혀줍니다. 이승만의 글을 소개합니다. 나는 육 년 동안의 감옥살이에서 얻은 축복에 대해서 영원히 감사할 것이다.
영원히 감사할 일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자, 이제 한성 감옥 이야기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감옥에서 쓴 수백 편의 논서를 나중에 모아갖고 거기에 새로운 내용을 첨가해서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씁니다. 미국 연설학회 회장을 지내신 로버트 올리버 박사가 이 독립정신을 가리켜서 한국의 정치적 성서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한국 자유주의의 헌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 미당 서정주 선생은 저 방대하고도 철저한 선각의 글이라는 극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독립정신의 맨 마지막 오십 장 지나서 독립정신이라는 불후의 명저의 마지막 문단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목숨을 바칠 각오로 대한제국의 자유와 독립을 나 혼자라도 지키며 우리 이천만 동포 중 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이천만 가운데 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없어지면 나 혼자 남죠. 모두 머리를 숙이거나 모두 살해된 후에라도 나 혼자라도 태극기를 받들어 머리를 높이 들고 앞으로 전진하며 한 걸음도 뒤로 물러나지 않을 것을 각자 마음속에 맹세하고 다시 맹세하고 천만 번 맹세합시다. 감옥 생활을 집대성한 감옥 대학의 졸업 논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역사의 획을 그은 명저 독립정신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시시하게 세워진 게 아닙니다. 이쪽이 유리할까 저쪽이 유리할까 간 보면서 양지 바른 곳만 골라가는 기회주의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천만이 다 죽고 사라지고 변절해도 나 혼자 남아도 끝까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태극기를 받들어 머리를 높이 들고 태극기 휘날리며 마지막 한 사람이라도 자유대한을 위해서 싸우겠다는, 싸워야 한다는 이승만 박사의 파이터 스피릿, 이 강렬한 애국심과 투쟁 정신에서 위대한 우리들의 조국이 탄생한 것입니다. 조선의 봉건제와 싸우고 그 잔인했던 일본 제국주의와 싸우고 악마적인 공산주의와 끝까지 싸워서 대한민국을 지켜냈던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혼에서 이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그 건국 대통령의 용기와 투쟁심과 애국심을 우리 후손들이 기억하고 계승해야 합니다. 이렇게 세운 나라인데 지금 대한민국이 참 어지럽습니다.
촛불이 나라를 흔들고요. 정직을 외쳐야 될 언론이 거짓과 선동에 앞장섭니다. 그 틈을 타서 종북 세력들이 파고들죠. 이석기 석방하라. 사회주의가 답이다. 이런 플랜카드가 깃발처럼 나부낍니다. 이 혼란한 시국이지만 애국 세력들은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 한성 감옥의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이야기하고 생지옥과 같은 한성 감옥인데 여기가 축복의 집이다. 여기서 우리 조국을 위한, 후손들을 위한 축복을 받았고 축복을 만들어낼 수 있다. 우리 선조들의 불굴의 정신을 우리가 계승해야 됩니다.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이 대한민국을 거짓과 선동 세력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이승만 박사 스타일로 말하면 오천만 국민이 다 사라지고 나 혼자 남는다 할지라도 태극기를 흔들면서 대한민국의 자유와 영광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모든 애국 시민들께 하늘의 축복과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하면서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